393장 찬송하십시다. 393장. 393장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아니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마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로마서 6장 19절에서 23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로마서 6장 19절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교의 돈오돈수, 돈오점수라 하는 논쟁이 있습니다. 돈오돈수는 즉각 단박에 깨달음을 가져 더 이상 수행할 것이 없는 그런 경지에 <clears throat> 이른다 하는 주장입니다. 그런가 하며 돈오점수는 깨달음을 얻은 뒤 훈련을 거듭하면서 수행이 점점적으로 완성된다 하는 주장입니다. 돈오돈수가 맞든지 돈오점수가 맞든지 중요함은 깨달음이 시작된다 하는 것은 일치합니다.
깨달음이 없으면 불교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다 하는 것이죠. 그 의미에서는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는 명상의 종교가 아닙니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내 눈앞에 펼쳐져 있다고 해도 깨닫지 못하면 나에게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없습니다. 깨달을 때 생명의 말씀이 되고 진리의 말씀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께서도 깨달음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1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마가복음 7장 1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제자들에게 깨닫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안타깝게 여기면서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깨달았다고 해서 삶이 완성되는 것은 아닙니다. 뭔가 깨달았다고 해서 그 인생이 위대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깨달음이 없이는 성화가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깨달음이 중요합니다. 바른 깨달음은 더더욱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깨달음을 삶에 실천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실천하지 않으면 그 깨달음은 아무런 열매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이전에 죄의 종이 되어서 부정과 불법에 우리 지체를 불법적으로 사용한 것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죄의 종이었을 때는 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살았고, 그때는 부끄러운 인생을 살았고 아무런 열매가 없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마지막은 죽음과 사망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죄로부터 해방된 우리들이 더 이상 우리의 지체를 불의하고 불법한 것에 내어주지 않고 의의 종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십니다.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하기에 죄의 삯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은사 선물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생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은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통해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궁극적인 목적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 영생을 가진 우리가 삶에서 실천하고 맺어야 할 열매가 거룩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거룩이란 말은 카도시라 하는 말로 구별되다 하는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사고나 그들의 행동과 그들의 삶의 방식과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다르게 사는 것입니다.
히브리인들은 카도시라는 단어를 이렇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제사장이 손발을 물로서 씻는 정결함을 말하고, 그리고 키두신을 하여 약혼한 여인이 구별되어 살아가며 신랑을 오기만을 기다리는 상태를 말합니다. 또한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는 상태를 말한다고 합니다. 늘 예수의 피로 씻음받으며 신랑이신 예수님을 오기만을 기다리는 정결한 인생으로 구별되어 살아가는 것, 그것을 바로 거룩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거룩을 통해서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를 성령의 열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이 성령의 열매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영적인 열매이지만 우리의 성품과 삶에서 실천되어야만 맺을 수 있는 열매이기도 합니다. 깨달음을 넘어서 삶에서 실천되어진 열매가 우리 안에 풍성해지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 의지를 다해서 그렇게 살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